여성들이 잠자리에서 진짜 좋아하는 남자 성향 TOP7. 솔직히 외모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오늘 TOP7으로 정리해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의외의 1위에 깜짝 놀라실 겁니다. 화면 두 번 클릭은 사랑입니다. 7위, 체력 좋은 남자. 힘이 세다는 게 아니라 지구력과 집중력. 여성들은 오래 즐길 수 있는 남자를 선호합니다. 6위, 유머러스한 남자. 긴장을 풀어주고 웃음을 주는 남자. 편안함이 최고의 매력이라고 하네요. 5위, 소통하는 남자. 묻고 확인하는 게 오히려 매력 포인트. 원하는 걸 존중해주는 태도가 가장 큰 신뢰를 줍니다. 4위, 섬세한 남자. 서두르지 않고 분위기를 중요시하는 남자. 작은 디테일 하나가 만족도를 크게 좌우합니다. 3위, 자신감 있는 남자. 리드할 줄 알지만 강압적이지 않은 남자. 여성들은 안정감 있는 자신감을 좋아합니다. 2위, 청결한 남자. 외모와 위생은 기본 중에 기본. 깔끔하지 않으면 매력도 바로 사라진다고 해요. 1위, 배려하는 남자. 여성을 먼저 생각하는 태도, 그리고 그 배려심. 이게 바로 여성들이 꼽은 절대적인 1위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한 순위랑 맞나요? 여성들이 좋아하는 남자 성향, 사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자극적인 비밀은 제 채널에 준비되어 있으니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본인 성향도 남겨주세요.